안녕하세요, 산책꾼입니다. 어제 비가 내렸습니다. 그래서 오늘 땅이 촉촉한데요. 난실에 있던 난초를 심으려고 가져와 봤습니다. 점점 양이 더 많아지네요. 그래도 앞으로 한 백 화분 정도는 다시 산으로 와야 될 종자들입니다. 아, 묻으려고 찾다가 찾다가 이곳을 발견을 했는데요. 난초가 없는 곳에 묻어두기보다는 이렇게 자생하고 있는 주변에다가 묻어주시면은 훨씬 활착도 좋아지고 살아날 확률이 높아집니다. 이게 그렇다고 형편없는 난초는 아니고요. 생강 한 촉을 캐가 와서 여태까지 키웠던 난초입니다. 난초가 너무 많아가지고 정리를 하기 위해서 별도로 골라내 왔습니다. 자, 심어 보도록 할게요. 시간이 조금 오래 걸렸습니다. 잘 모르겠죠? 내년까지는 이렇게 산에서 덮어두고 볼 생각입니다. 내년 이후에 봄이나 여름쯤 해서 와볼 계획인데요. 잘 자라주길 바랄 뿐입니다. 저 위에도 한 포대를 심었던 곳인데 이제는 본격적으로 산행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데 살 덮여 있으면 찾기가 어렵습니다. 잎 모양은 좋아 보이네요. 세력도 아주 좋고 잎이 두껍습니다. 특별한 무늬는 안 보이네요. 이 옆에 촉도 아마 같은 종자이지 싶은데 이것도 잎끝이 둥근 환엽성 난초네요. 초입장도 역시 둥근 환엽성입니다. 별도의 생강근에서 올라온 신화 같으면은 키워볼만 하겠는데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생강근에서 올라온 신화가 맞네요. 이거는 그대로 덮어두도록 하겠습니다. 한 촉만 캐봤습니다. 뿌리가 아직 완전히 다 자라지를 않았네요. 뭐 결코 잎 모양이 좋아서 캔 건 아닌데 세력도 좋아 보이고 어, 잎 모양도 생강근에서부터 신화가 이렇게 올라오면 세력이 좋습니다. 어떤 변화가 있을지도 궁금해져서 한 촉만 채취를 했습니다. 초입장도 한번 볼게요.
초입장 역시 둥근 한엽입니다. 다 잎은 괜찮아 보이네요. 잎장수는 네 장이고 뿌리는 많이 붙어 있습니다. 시험삼아 이것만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도 꽃이 핀 게 하나 보입니다. 화형은 상당히 괜찮아 보이네요. 동심도 단정하고 그렇지만은 역시나 민출라입니다. 아, 지금 하산하는 길인데 아, 잘못 내려가지고 주차해놓은 곳으로 다시 올라왔습니다. 아, 기력이 완전히 다 빠졌네요. 잎도 좋기는 하지만은 결국 꽃을 봤으니까 볼 필요는 없겠습니다. 안쪽 잎이 쭉 늘어졌네요.